아, 그러네.
맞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저 문을 닫히게 한 다음에 하면 되네.
어, 다시, 다시.
그리고 끝으로 보내면 둘 다 똑같은 거리.
그래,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그, 너희들 구할 여유가 없다, 내가.
쟤네들 인간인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어, 어. 가자.
쟤 인간이 아닐 수도 있어, 사실.
그렇지. 돼지인가, 설마?
뭔가 병기라든지 로봇일 수도 있고.
어,
돼지를 저 정도 수준으로 만들려면은 씨.
북한의, 북한의 기술력 감.
야, 기술력이. 로봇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렵겠다. 그리고 굳이 돼지로 만들 이유가 뭐야? 그럼 밥도 더 먹여야 되고. 로봇으로 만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니?
역시 그런가?
자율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잖아.
그렇지. 여자도 있어.
오오오오오.
우와.
와, 쫀다.
오우.
역시 그냥 쉽게 보내주질 않는구만.
음, 어디론가 간다.
좀비 같기도 하고.
진짜 좀비 같네.
그치, 움직임이 완전.
어, 그러니까.
이 아저씨 봐봐.
좀비야, 좀비.
그리고 달겨들진 않네요. 점프?
어휴.
오, 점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오우, 낙법이야 방금 그거?
액션 스타, 액션 스타. 어디로 가야 돼? 거리가 안 되는데, 저거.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이걸 이렇게 빡?
아, 이거를 잡고.
아이, 뒤에서 넘길 순 없나?
아저씨야. 아, 그 될 것 같다, 느낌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땡기면 오,
오, 로봇이야. 역시 기계인간인가?
이 아저씨 봐.
오, 뭔가, 그러니까.
와, 뭐 줄이 연결돼 있어.
기계화 시키는 거야, 설마 진짜?
메텔?
<laughs> 메탈.
메텔?
부들부들거리는데, 지금?
저기도 있어.
많아, 많아.
오?
까!
아, 얘도 걸리면 저거에 걸리면 저렇게 되는구나.
아이씨. 어, 그렇구나.
야, 이거를 끄고 올려놓은 다음에 가면 되지 않아?
아, 그래, 미리 굳이 할 필요가 없나, 저거?
내 생각에는 저걸 꺼놓으면 이게 안 켜지잖아. 올려놓고 키고.
아, 그 다음에 가는 거다? 어, 맞는, 하긴.
오케이, 오케이. 역시 퍼즐을 많이 했더니 머리가 좋아졌어.
빠른, 빠른, 빠른 해결.
죽은 사람들인가 봐. 저걸 켜가지고 전기 때문에 살린다기보다는 뭔가 반응?
어, 살리는 건가?
원래 신경계 전기 그 뭐지?
어,
근육이랑 저거에 전기 충격 주면은 죽었어도 움직이잖아.
움직이니까. 난 간다, 이 기계들아.
도대체 이거 배경이 뭐냐? 어쨌든 뭔가 비인륜적인 무언가가 자행되는 곳이네.
어, 그러니까.
부러지겠다. 뭐야, 부러질 듯 하면서 안 부러졌어?
오, 까, 오!
아, 오, 뭐야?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에 하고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야, 멈춰야지 뭐해. 표준이라고 할까 로봇 디자인을 바꿨다고? <laughs> 그 네모 로봇 아니라고?
네모 로봇.
계속 감시해. 쟤 뭐야?
점프라는데? 점프, 점프, 테스트인가 보다.
저기선 점프라는 게 저건가 보다.
저 아래에서 점프.
뭐지? 노란색 선 안에선 점프네요. 와, 감독관 같은 게 있어.
저 뭐야 이거.
테스트하는 건가? 오씨.
점프!
어, 아! 어우야, 그냥 막 끌고 가네. 여기서부터다.
사람 좀 봐. 쟤네들은 그냥 일반인인 것 같은데.
그런가 봐. 선택받은 사람들?
제품 고르듯이 사가는 건가?
그런가 봐. 보고 있어.
복제인간 같은 건가 이거?
아, 복제인간? 그럴 수도 있겠네.
저쪽에서 뺑그르 도는 건데 스페이스바가 도는 거겠죠?
그렇지 않을까? 아, 뒤 보는 거구나. 저렇게.
아, 그냥 돌리면 되는구나.
어,
돌려! 돌려!
정확한 타이밍만 아니면 되니까. <laughs> 아니야, 또 맞으면 되니까 뭐.
맞으면 돼, 맞으면.
어,
이게 뭐지? 인간 공장에 대한 건가? 어쨌든 이것도 괴랄하긴 괴랄하다.
어.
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걸렸어. 도망갔어야 되는 건가?
치워야 되는 건가?
걸리네, 결국. 가야 되나? 아, 가야 되는 거네.
점프!
야! 꺼! 야, 저건 또 멀쩡해.
오, 개 쫓아온다.
어, 빨라, 빨라.
개 빨라.
아! <laughs> 늦었어.
빨리 빨리 빨리.
어, 너무 빠른데 제가?
야, 점프를 뛰니까 더 느린데?
어, 씨, 그냥 달려서 점프해야 되나?
이런 개. 맞아, 쟤 개야.
맞아.
<laughs>
달려. 아, 씨, 뭐야?
아,
저기 너무 멀어. 저기까지 가기.
뭐지?
그냥 달리는 게 아닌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인간들이랑 뭔가 섞여서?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가만히 있어? 어, 이동! 아, 이거네 이거.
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밀어 밀어. <laughs> 되게 이상하다 근데 저거. 더 밀고 끝까지 가야 되는 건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씨.
망했다. 위치 잘못했네?
어, 아, 이거 다 잠깐만. 이거 다시 끌고 가야겠다.
그러네. 발판이 두 개인 게 이상했어.
그러니까 옷을 보면 뭔가 노동자들을 만드는 것 같은데 지금.
노동자.
어,
근데 아까 전에 근데 서 있는 사람들도 뭐 그렇게 막 빼어난 옷은 아니었는데?
어. 근데 뭔가 얘 지금 여기 어 뭔가 노동자처럼 돼 있잖아.
다 위에 벗고 있어서.
그래가지고
근데 얘네랑 쟤네랑 똑같은 건지도 모르겠어.
어 그건 그러지. 단순 이게 반항 없는 노동자를 위해 만든 건지 아니면은 다 각기 목적별로 나눈 건지. 어, 막혔는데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내려서 여기 계단이잖아.
아, 그렇구나. 야야야야.
어어어. 안 되네.
아, 점프를 해 그냥.
아, 알았다. 얘를 점프 뛰어서 여기 올라가.
아, 얘 위로 위로 위로.
어.
아, 저 밟는 거 있네.
아, 이거 가지고 와.
아, 박스, 박스.
오씨, 죽은 줄 알았네. 안 되네?
오!
뭐야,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깜짝 놀랐네. 박스는 안 집는데. 얘도 저기로, 얘도 저걸로 할 수 있나? <laughs>
아, 얘로
더 조정이 되나?
한번 해봐.
해보자. 괜히,
하면 뭔가 새로운 또 다른 캐릭터가 나온다?
괜히 있는 건 아니겠지?
오, 아, 박스 안에서
조종이 조종이라니.
더블 조종.
더블 조종 진짜.
쟤를 내려. 오!
아, 이거 미친!
아, 그래서 저기가 있는 거였어. 아!
한번 내리고 있어야 되는 거네. 아, 진짜 여기서부터.
하고 이걸 끌고 가서 여기에 딱 맞춰야겠죠?
오케이.
여기에 맞춰. 안 돼!
오. 됐다, 됐다.
누르고 내려와. 다시 연결.
가자. 이건 또 뭐지? 설마 떨어지는 건가?
여기에서?
죽을 것 같은데.
야, 뭔가 위치를 바꿔야 돼, 그럼.
일단, 일단 해봐.
떨어지는 게 제일 가능성이 있긴 있어요. 스톱?
중앙 맞추고.
떨어져!
얍! 죽었네.
아, 살짝 걸려가지고.
<laughs> 걸려서 죽었어.
아, 걸쳐서 죽었어.
좀 더, 끝에 해야 돼, 끝에.
맨 끝으로 해야겠는데?
됐다, 이쯤.
아, 저 매달려서 저 움직이는 게 너무 이상해. 아, 이 게임.
야! 오케이.
어휴.
버둥버둥거리는 거 너무 이상하다.
못 올라간다. 아래 길 있나?
그럴 수 있지. 그냥 뭘 끌고 온다든지. 반대편에 길이 있을 수도 있어.
반대로 갑시다.
그건 아니었네. 뭐지?
집을 만한 게 없는데. 집어치는 것도. 어? 이건가 보다.
빨간색?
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올라가.
땡겨. 뒤에서 밀어야겠다. 아니네. 무조건 빨간 손잡이를 잡진 않는구나.
어. 아, 힘 짱짱 세.
수영 잘한다.
응.
아, 이제 수영하고 싶다. 더워서.
그렇지. 물에 들어갈 시기지.
요즘 진짜 덥더라. 기운이 좀 안 나.
어, 맞아. 몸이 허해. 고기를 좀 먹어야겠어.
삼계탕?
<laughs> 삼계탕, 삼계탕. 치킨, 다 고기면 뭐든 좋겠다.
아니, 뭐 6월인데 이렇게 덥냐?
벌써 너. 뭐지? 어?
어이씨, 깜짝이야.
아,
그래서 수영으로 올라가는 거. 어? 아, 저 안에 뭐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니까 이거 안 닿잖아. 그치? 저 다 숨을 내려. 물 내리면 이게 열리잖아.
아, 그래, 그래. 가자. 저기 안에서 뭘 하고 그 다음에 했어야 되나?
어. 역시 너무 버튼 이렇게 쉽게 줄 리가 없어. 아니야, 두 번 눌렀어.
아, 두 번 눌렀구나. 한번 숨 한번 쉬고 죽었네.
죽었어. 아!
아, 알았으면 돼.
아, 이게 하면 물이 빠지면서 이게 열리는 거였구나.
어,
나 장막이 내려온 줄 알았는데.
나도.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가서 뭔가를.
아, 근데 이거 높이가. 아, 이걸 하고 재빠르게 올라가 문을
그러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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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니야. 하다가 눌러서 멈췄어야 돼.
멈췄어야 됐다고?
물 높이를 여기까지 맞추는 거지.
아, 그 다음에 하면은 절로 갈 수 있으니까.
어.
온 김에 그냥 가야겠다.
그러네. 그럼 그냥 가도 되겠네.
어.
이 상자를 들고 나가야겠죠. 되게 가벼워 보인다. 그치?
아, 뒤로 밀었어야 돼. 얍!
스폰지 같은 건가? 그 막 옛날 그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은 파란색 초록색 위에 있어서 둥둥 떠가지고 거기서 맨날 씨름하고 그런 거 있잖아.
스티로폼? 아, 둥둥둥둥 떠다니는 거. 어, 어, 그치. 옛날 예능에서 많이 했던 거죠.
여기다 딱 놓고 물하면 되겠네요.
뭘 하면 되겠지.
요즘도 뭐지, 런닝맨에서 많이 하죠?
런닝맨?
요즘 무도보다 런닝맨이 더 재밌더라.
무도 요즘 별로 하는 게 없어.
요즘 그냥 게스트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어, 그러니까. 뭐 자기들끼리 뭐 안 하더라고. 야, 무도 안 본지 오래됐어.
우선 인원이 줄어들어서 어쩔 수 없는 것도 있고.
어, 그러니까. 인원이 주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가운데.
움직여야 돼. 돌려? 뭐해, 뭐해!
아, 뭐야,
망했어, 안 돼!
어우, 작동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오, 다행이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래로 드립을 쳐보겠어. 이래저래 말이 많구나.
오케이!
우리는 말 많은 거 없으면은 메리트가 없는 방송이야.
맞아. 말이 많아야 돼.
<laughs> 우리는 말 많은 거 빼고는 메리트가 없는 방송에서 말이 많아야 돼요.
어, 말이 없으면 두 명이 살 이유가 없어.
나중에 왠지 저 사람을 뭔가 이용하는 거겠지?
어,
이레님이랑 많이 닮은 빨간 옷. 누구랑?
누구 주인공?
아, 그러네. 빨간 옷이네, 둘 다.
어이, 죽는 줄 알았네.
내가 한 3일 머리 안 감으면 저렇게 될 것 같긴 해. <laughs> 오, 야, 나 죽는 줄 알았어.
오우, 야, 죽는 줄 알았, 나 죽는 줄 알았네.
오, 야.
어,
뭔가 또 실수해서.
아, 가는 줄 알았네. 어, 의외로 튼튼해, 얘가. 어,
슈퍼솔저라니까 역시.
야, 우선 나도 저거 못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laughs> 저렇게 뭐 높은 거 못 올라가.
저걸로 저렇게.
슈퍼솔저가 분명해.
아, 역시 뭔가 망한 세계인 것 같아.
진짜 이거 세계관이 뭔지 좀 궁금하긴 궁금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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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숨는 거 보니까 뭐가 있나 본데. 아, 개다, 개.
그러네.
뭘 뜯어먹고 있어 지금. 아이, 걸렸네.
물은 안 들어오지 않나?
그렇지?
뭔가 돼지 시체. 오오, 아우, 나 발을 보고 갠 줄 알았어. 발을 보고 개가 쫓아온 줄 알았어. 깜짝이야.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안 돼. 아! 뭔가 있는데 그럼?
어, 뭔가 있어.
물 속에서 뭔가 해야 되나?
어, 한번 물로 유인해? 물에 뭐 있나?
아니면 이쪽 편에서 하면은 개가 여기 와서 짖는 거 아니야? 여기 있으면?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물로 들어와서 여기로 와.
아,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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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개 쫓아오게 한 다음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쪽에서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듯이 이렇게 해서 절로 가면은 아니네?
어, 야, 물 아, 씨.
아, 물로 들어와! 개수영 잘해. 아.
아, 이런.
개수영 잘하네.
아, 설마 물에서 숨 막혀 죽이는 건가?
아, 잠수해서?
<laughs> 어. <laughs> 타이밍 맞춰가지고.
해봐.
아, 지금 생각난 게
들어가, 들어가!
와라.
들어가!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네.
이때 나가?
나가자, 나가자. 될 것 같아.
못 나온다. 오!
어, 야, 다행이야.
오, 야.
아, 왜 이렇게 많아?
오, 야, 무섭다. 아, 양아치네, 진짜.
일로 와.
개쩌는데?
아, 완전히 올 때까지 기다렸어야 되는데.
아,
아, 너무 빨리 했네.
여기로 이렇게 달려오는 거 봐야 돼.
어.
온다, 온다, 온다. 둘, 셋. 뜯어, 뜯어, 뜯어!
하나 먼저 뜯고. 아우, 가야지. <laughs>
와, 이건 노가다잖아.
아, 노가다야, 노가다.
내려와야 돼.
아, 내려와야 바로 가네. 아, 똑똑해, 애들.
둘.
세, 세 마리.
오, 아, 왜?
아, 뭐야, 왜 저래? 아,
아, 슈퍼 솔저가 왜 이래?
왜 저기 무릎을 꿇었어, 저거. 가져가고. 아예 벽까지 다시 확인한 다음에.
오. 아휴.
아, 한 개가 저거야.
아휴. 단점 힘이 약하다. 아닌데 힘이 센데?
맞아. 저거 그냥 올라가려면은. <laughs>
저거 올라가는 거 힘 장난 아닌데. 저 유도 국가대표들이 저거 맨날 밧줄 오르게 하잖아.
어, 라스트 하나. 저거 해도 바로 하면 안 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오. 아, 얘네들한테 걸리면 저렇게 넘어지네.
아,
오, 됐어, 됐어, 됐어.
오우.
오, good.
아유, 저 개놈들 저거.
어.
아, 개가 제일 무섭네, 이 게임에서.
어, 개새끼들, 어?
어. 어, 안 돼!
야, 여기까지 와놓고 이게 뭐 하는 거니?
<laughs> 아, 뭐야. 나 자동으로 내가 자동으로 이렇게 잡을 줄 알았더니만 안 잡네, 저거.
어, 쟤는 장난 아니다. 겁나 세네.
무서운 개들. 갑시다.
난 욕 안 했어. 쟤네들은 진짜
맞아. 맞긴 맞죠.
개새끼들이야.
으,
<laughs>
뭔가 방이. 어?
불 켜져 있어.
사람
뒤에서 뒤통수 후려.
후릴 수 있나?
안 되나 봐. 어어어!
까!
어, 멱 따는 거야?
어.
봤어? 이렇게 머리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어, 진짜? 칼을 댄 건가, 그럼?
모르겠어.
한번 봐야겠다.
아, 둘이 뭔가 거래하나 보다.
아, 뭔가 할 때 진행하는 건가 보네.
저걸 타는 거지.
아, 그런가 보다. 기다립시다, 들어가는 거. 문을 안 닫.
앉아? 오, 됐다, 됐다.
니네 잠수정은 내 거다.
야, 타! 오, good!
어우, 좋아, 좋아. 잠수함도 조종 잘해.
역시 슈퍼솔저야. 암살자로 키워진 게 분명해.
만능이구만, 얘. 아, 막힌 줄 알았더니만 아니었네.
나도 막힌 줄 알았어.
<laughs> 그냥 열리네, 그냥.
속았네.
뭐지? 정작 이 공간이 막혔는데?
위에서 뭘 해야 되나?
나와서 일일이 뜯는 건 아니겠지?
야, 나오는 거보다 이 몸통 박치기가 더 세겠다.
어, 그러니까. 어, 막혔어. <laughs> 여기서 뭘 하긴 해야 돼.
여기로 다시. 뭐지?
얘 뭐 집는 거 없나?
나와지지도 않아.
아!
오!
오우, 뭐 몸통 박치기 같은 게 있다.
깜짝이야. 어떻게 쓰는 거야?
누르고 있으면 되네, 스페이스를.
아래로 하면은,
어, 됐다. 어우. 지하기지 같은 데로 가는 거 아니겠지, 지금?
내려서 그거 사이로 지나가라고? 다행히도 그건 아니었어.
어, 내려지지가 않아.
내려지지가 않았어.
뭐야, 이거. 무슨 기지인가 봐.
아, 맞다. 이거 또 나 저거 설정 안 했다.
<laughs> 채팅 설정?
중요한 거 한 번 더 눌러야 되는데. 좀 이따 할게.
저긴가 보다. 몸통 박치기로.
뚫어버려!